당신에게 새 장비가 필요할 것 같고, 어, 괜찮은데요? 그거 당신한테 잘 어울리겠는데요?
짐을 줄여야겠어.
그건 최악의 발상은 아니군. 나는 그러지 않겠지. 언제 내가 이런 말 한다고 들은 적 있나? 그래, 알겠다. 기적의 유물을 손에 넣고는 한다는 짓이 결국 그것이냐? 그러든지. 나는 그러지 않겠지. 언제 내가 이런 말 한다고 들은 적 있나? 그래, 알겠다. 나는 그러지 않겠지. 언제 내가 이런 말 한다고 들은 적 있나? 굳이 그러겠다면야. 괜찮아. 굳이 그러겠다면야.
당신에게 새 장비가 곧 또 만나죠. 뭐야, 그런 게 나한테 있었다니.
가방이 가득 찼어.
너 상상력이 제법인데. 괜찮아. 나는 그러지 않겠지. 언제 내가 이런 말 한다고 들은 적 있나? 기적의 유물을 손에 넣고는 한다는 짓이 결국 그것이냐? 그러든지. 나는 그러지 않겠지. 언제 내가 이런 말 한다고 들은 적 있나? 너 상상력이 제법인데. 기적의 유물을 손에 넣고는 한다는 짓이 결국 그것이냐? 그러든지. 괜찮은데. 음, 뭐 그러든가.
당신에게 새 장비가 필요할 것 같고 잊지 마세요.
파편이 부족해.
운은 늘 변한다는 걸.
괜찮. 그래, 알겠다.
그건 불가능해.
관심 갈 만한 새 물건을 좀 들여왔소.